88페이지에 이제 5번, 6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우리가 혈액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혈액도 혈액형 판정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문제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응집소와 응집원에 대한 개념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문제를 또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풀어보면은 쉽게 풀릴 수 있으니까 너무 또 겁먹지 말고 자신감 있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어떤 부부의 혈액형 판정 결과이다. 그럼 그냥 하나씩 하나씩 선생님이랑 분석을 해봅시다. 남편이랑 아내가 있는데 그 남편과 아내의 피를 세 방울 떨어뜨려 여기다가. 우리가 요즘에 수행평가로 혈액형 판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다른 마침반도 있을 텐데 그럴 때 쌤이 어떻게 했습니까? 피를 세 방울 떨어뜨리고 그 떨어뜨린 피에 서로 다른 혈청들을 떨어뜨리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그 상황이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이 남편의 혈액에다가 이 항의 혈청, 항비 혈청, 항RH 혈청을 각각 떨어뜨려 보고 응집 반응을 관찰했을 때 지금 항비 혈청에서 응집 반응이 일어났고 A와 RH 혈청에서는 응집 반응이 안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항비 혈청에는 응집소 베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응집소 베타와 응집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혈액형은 B형이죠. B형. 그 다음에 이 사람은 RH 혈청, 이 RH 응집소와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RH-의 혈액형을 가진다. 그래서 두 개를 조합하면 이 남편은 RH-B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내를 보면 지금 아내는 모든 혈청에 다 응집 반응을 일으키고 있죠. 그래서 이 아내는 RH 플러스 AB형이 되게 됩니다. 남편의 혈액에는 응집원 B가 들어있다. 남편의 혈액형은 B형이죠. B형. 그렇기 때문에 응집원 B가 들어있다는 얘기는 맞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아내가 임신하면 태아에게 적아세포증이 나타난다. 적아세포증이 나타나려면은 아내가 RH-형이어야만 적아세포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지금 RH 플러스형이기 때문에 이 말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남편의 혈장과 아내의 혈구를 혼합하면 응집이 일어난다. 남편의 혈장은 지금 B형이기 때문에 응집소 알파를 가지고 있고 아내는 AB형이기 때문에 응집원 A와 응집원 B를 다 가지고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응집소 알파와 응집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응집원 A이기 때문에 응집이 일어난다. 그것은 맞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선생님이 적아세포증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한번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또 한번 설명을 해서 수업 시간에 못 들었던 사람들은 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적아세포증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적아라는 것은 적혈구가 아직 미성숙한 어떤 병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빠가 RH 플러스고 엄마가 RH 마이너스인 사람이 둘이 결혼을 했는데 첫 번째 아기가 RH 플러스형이 됐을 때 그 아기를 출산하는 과정에서 엄마와 아기의 피가 섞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RH 플러스의 피를 가진 아기에 있는 RH 응집원이 엄마에게 넘어가게 되고 엄마는 RH 응집소를 생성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엄마가 다시 둘째를 가졌는데 그 둘째도 RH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엄마가 첫째로부터 RH 응집소를 생성을 했는데 그 응집소가 태반을 통해서 둘째에게 전달이 되죠. 그러면 이 아기는 태어나기도 전에 적혈구들이 파괴되는 적혈구 용혈증이 일어나면서 사산되거나 유산되기도 합니다. 알겠죠? 이거를 우리가 적아세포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은 그림과는 어떤 여성의 혈액형 검사 결과를 나는 이 여성이 RH 플러스형인 첫 아이를 출산 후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태아의 혈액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보면은 또 보면 항A, 항B, 항RH 혈청을 떨어뜨렸는데 항B 혈청에서만 지금 응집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봤을 때, 그리고 RH 응집소와는 응집 반응이 안 일어나고 있죠. 따라서 가는 RH-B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를 보면은 RH 플러스 지금 가 이 여성이 RH 마이너스 B형이고 이 사람이 RH 플러스인 첫째 아이를 출산한 후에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의 상황을 나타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여성은 지금 RH 마이너스 형이기 때문에 RH 플러스형인 첫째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은 지금 쌤이 여기서 설명했던 대로 RH 응집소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RH 응집소를 이제 가지게 됐는데 이 상황에서 누구를 임신했냐면 RH 플러스형인 둘째를 또 가지게 됐다는 거지.
그러면 이 엄마 모체에 있는 RH 응집소가 태반을 통해서 이 태아에게 전달이 되면은 태아의 이 적혈구에 있는 RH 응집원과 이 엄마의 응집소, RH 응집소가 응집 반응이 일어나게 되죠. 지금 이게 응집 반응이 일어난 거지. 그러면은 적혈구들이 제대로 성숙하지 못하고 미성숙한 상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미성숙한 상태로 아기가 태어날 수도 있고, 또는 대부분은 이 적혈구가 다 용혈돼서 파괴됨으로 인해 가지고 사산되거나 유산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역, 응집소 알파를 가지고 있다. 이 여성에 대한 설명이지. 이 여성은 지금 RH-B형이기 때문에 응집소 알파를 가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기역은 맞다. 니은, 임신 중에 RH 응집원과 응집소는 태아에게 전달된다. 임신 중에 RH 응집원과 응집소가 태아에게 전달된다고 되어 있는데 응집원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응집소가 전달이 돼서 이 태아에게 넘어가서 응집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디귿, 첫째 아이를 임신하기 전에 RH 응집소를 가지고 있었다? 아닙니다. 그쵸? 우리가 RH- 혈액형이나 RH 플러스 혈액형은 둘 다 처음에는 RH 응집소가 둘 다 없어. 하지만 RH-형 같은 경우에는 RH 플러스의 피를 수혈받게 돼서 RH 응집원이 들어오게 되면은 RH 응집소를 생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RH 응집원이 들어오기 전에는 RH 응집소가 없습니다. 따라서 디귿도 틀렸다. 그래서 답은 1번 기역만 됩니다.